이 툴레아 공항에는 그 엑스레이 같은 건 없었다. 단지 다 수동으로 직접 확인을 하고 그리고 금속 탐지기를 들고 몸을 한 번씩 스캔을 하는 게 끝이었다. 그리고 모든 과정은 상당히 뭐 빠르게 진행되었으며 아무래도 거의 다 외국인이다 보니까 여권을 확인하고 이제 폭발물이 없는지만 확인하였다. 그리고 내가 좀 한 가지 그냥 말라가시 친구들한테 당부하고 싶었던 것은 이제 내가 두 번째로 모든 수속을 마쳤고 첫 번째로 마친 팀이 이제 중국인 분들이었는데 항저우에서 오신 조금 나이가 있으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었다. 근데 그분들이 이제 최대한 안 되지만 그분들은 그래도 다른 그런 요커, 우리가 흔히 나쁘게 생각하는 요커들과 다르게 영어로 그래 나름 노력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 여기 있었던 공항의 경비 친구가 한 명이 자꾸 뭐라고 하던데 하고 있었는데 그 내용을 내가 들어보니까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을 따르고 그리고 마다가스카르에 왔으면 말라가시 말을 할 줄 알아야지 왜 자신들의 언어만 자꾸 고집을 하냐라고 나한테 이제 번역을 해달라고 했었다. 근데 내가 들었을 때는 조금 어이가 없었던 게 그거는 비단 중국인들 뿐만 아니라 이분들은 심지어 그나마 영어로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었던 거고 영어 같은 경우는 현재 세계 만국 공통어라고 하는 정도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랬었던 거고 다른 프랑스인이나 아니면은 그 외 유럽 사람들을 보면은 영어도 못하고 자국의 언어로 하는 게 보였는데 단지 중국인이라는 이유로 조금 많이 색안경을 끼고 바라봤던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다. 그리고 방금 마나카라에서 올라오는 기차에서 만났던 독일 분들 세 분하고 만났다. 할머니 두 분에 할아버지 한 분하고 만났는데 그분들은 수도인 안타나리보에서 노시베로 가서 노시베에서 2주 동안 있다가 이제 에티오피아를 통해서 독일로 귀국할 예정이라고 한다. 반가웠다. 난 분명히 짜라디아에서 예매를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에어 마다가스카르 항공권이다. 아마 짜라디아가 내가 알기로는 에어 마다가스카르에서 만든 저거 뭐지? LCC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건가? 어쨌든 뭐 좋은 거지 뭐. 현재 시간 4시 29분. 우리가 탈 에어 마다가스카르 비행기가 들어오고 있다. 경비행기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크다. <laughs> 짜라디아 타고 가는 어쨌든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근데 얘네 국내선의 경우에는 거의 독점하고 있어갖고 더럽게 비싸다. 나 같은 경우는 가장 싼 날짜를 구해가지고 일부러 그 날짜에 맞춰서 지금 수도인 타나로 돌아가는 것이다. <laughs> 일부러 비행기 보여주려고 돌리는 것 같은데. 오, 다 들어오네 카메라에.
Ny Compagnie Air Madagascar dia mametraka fialantsiny
이게 비행기가 모델이
rejoindre directement notre
어디 보자.
Merci. Your attention please.
719? TZ719? 뭔지 모르겠다. 아, 비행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내리고 있다. 저쪽이 입국장, 입항장인가 보다. 그냥 <laughs> 돌아가면 되겠는데? 어쨌든 이 비행기가 쉬지 않고 우리를 태워 다시 타나로 이동하는 것 같다. 지금 저쪽 앞쪽에서 이제 태우고 온 수화물들을 내리고 뒤쪽 수화물 칸으로 해갖고 이제 여기서 받은 수화물들을 다시 태우는 것 같다. 보면 다 외국인이다. 여기 이 팀 같은 경우는 아시아인이 하나도 없네. 그래도 지금 이번 우리 올라가는 편에는 나를 포함해서 내 앞에 있었던 그 항저우에서 오신 남매 세 분과 함께, 그리고 또 인도 사람들도 보이고, 어? 저기 마르코 있다.
항저우에서 오신 그 조금 나이 많으신 남매 세 분과 대화를 하면서 느낀 건데, 그분들도 똑같이 지금 마다가스카르가 이번에 바뀐 대통령으로 인해서 대단한 발전을 이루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은 발전을 진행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후에는 우리가 겪었던 마다가스카르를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있었다. 수동으로 수화물을 나른다. 어쨌거나 하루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다. 저기 마르코와 엘리아나가 짐 검사를 마치고 이제 다시 들어오고 있다. <laughs> 일리아나? 마르코! Ciao! 망가치카? <laughs> Ciao.
Mama chica.
Big
Ciao. Yeah.
Team.
이탈리아에서 온 마르코와 일리아나다. <laughs> 항저우에서 온 아저씨의 말에 의하면은 다른 지역 간에 이동을 했을 때는 내가 흔히 예상을 했던, 상상을 했던 그 뭐랄까 날개 쪽에 프로펠러 달린 이거 말고 우리가 그냥 흔히 생각하는 그런 작은 도시 가는 아프리카나 막 코타키나발루 이런 데 안 가봤지만 어쨌든 그런 데 갔을 때 생각하는 그런 경비행기 같은 그런 고정이 이걸 탔었다고 하는데 자기도 여기서 이거를 봐가지고 되게 놀랐다고 한다. 마르코가 영어도 할 줄 모르면서 나한테 윙크를 한다. <laughs> 마지막까지 줄을 서려고 했는데 마르코 커플이 와가지고 빨리 타라고 해가지고 <laughs> 같이 줄을 서게 됐다. 그러고 여권을 보여줘야 되나? 내 자리는 14C 비행기를 타러 왔다. 마르코는 일리아나를 기다리고 있다. Salama! Salama! <laughs> Where is your seat? Seat. Wow. 이 비행기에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타고 탄다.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은 이 비행기 안에 지금 보는 것처럼 중국어가 出口请用语紧急情况下라든가 이렇게 중국어가 써있다. 그만큼 중국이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중국인의 이제 마다가스카르 내에서 중국인의 비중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지금 안내 방송 중인데 이 비행기는 보잉 737기라고 한다. 그리고 좌석 간의 넓이가 엄청 넓다. 되게 편하다. 비싼데 이 정도는 해야지. <laughs> 근데 여기 보면은 쓰레기도 있다. 청소를 안 한다. <laughs> 재밌다. 내 옆에는 수도인 타나에 사는 마다가스카르 사람이 있는데 재밌는 사람이다. 그리고 비행기를 타기 전 서로 영어를 못했던 마르코와 나는 뭔가 아쉬움을 느끼며 서로 포옹까지 하고 했지만 결국 내려서는 다시 만날 것 같다. 급하게 인스타그램 아이디도 주고받았는데 결국 다시 만나지 않을까 싶다. 40분 우리 비행기는 타나를 향해서 출발한다. 이제 5시 6분에 비행기가 이륙을 하고 아마 여기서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면 바다는 보이지 않는데 해가 이쪽 왼쪽에서 들어오는 거 보니까 왼쪽에 바다가 있는 것 같다. 그치? 그러겠지. 해가 저쪽으로 있으니까. 6시 10분 타나 공항에 도착. 다시 이 공항으로 돌아왔다. <laughs> 그래도 반갑다. 뭔가 집에 가는 날이 가까워진 것 같아서 기분 나쁘지 않네. 그때는 저쪽으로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이쪽으로 해서 국내 입국장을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돼? 국내 입항장으로 들어간다. 현재 시간 6시 19분인데 6시 35분에 도착한다고 했는데 <laughs> 상당히 빨리 도착했다. 뭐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내 짐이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캐리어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수화물, 캐리어뿐만 아니라 수화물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와우, 멋있는 머리를 한 형도 있다.
6시 20분에 우리는 비행기에서 내렸고 6시 32분에 수화물 컨테이너? 수화물 벨트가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수화물들이 나오기 시작한다. 작별 인사를 다 했는데 가방이 같이 나와서 <laughs> 같이 나가고 있다.
Did you call a taxi?
Yeah, maybe. Maybe he take my name.
Oh, okay.
Yes, there are.
Taxi? Taxi?
No. Okay, I find my taxi. Hi, I'm Hong Kong. Salama. And Mila, bank, ATM, ATM. Okay. Ciao, ciao Marco, ciao Iliana. 현재 시간 6시 40분. 나오면서 가능하면은 유심 카드를 좀 살라 했는데 지금 다 닫혔다. 그리고 24시간짜리 저거 많이 남았다. 저거 뭐냐? 저거 뭐지? ATM기만. 그리고 나는 호텔을 예약했는데 공항 근처로 늦었어가지고 공항 근처로 예약했는데 다행히 무료로 픽업 서비스가 있어서 지금 그걸 이용하려고 한다. 타나 같은 경우는 밤에 돌아다니기 상당히 위험하니까 조심해야 한다고 익히 들어 알고 있다. 하지만 무는 사람 얼굴에 침 못 뺀다고 어제 <laughs> 오다가 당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이동한다. 어제 마다가스카르 축구 8강전이 있었는데 정말 아쉽게도 8강에서 이제 졌다고 한다. 더 이상 이기지 못했다고 한다.